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저희가 방금 전에 어, 이삭토스트에서 틴케이스, 그러니까 레벨업 틴케이스 세트를 시켜서 만 삼천이백 원인가? 그거 시켜서 토스트 하나를 먹고 이제 하나 더 주거든요. 그래서 햄 스페셜 선택해가지고 기본으로 해서 시켰고 하나 먹고 저거는 이제 저녁에 이따가 먹으려고요. 근데 이제 쿠폰 등록 방법이 여기 나와 있어요. 유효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 이제 주의사항이 계정당 하나 사용할 수 있고, 어, 이제 교환 불가, 영, 철학 처리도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. 어쨌든 그리고 저는 핑크빈하고 주황버섯 두 개가 나왔고 볼펜은 하늘 색깔, 약간 파스텔 톤 하늘 색깔 볼펜이 걸렸네요. 그리고 쿠폰은 여기, 여기 빨간 색깔 저기 들어있고 저 뒷면을 펼쳐보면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, 어, 배송, 최, 어, 최적, 아니, 아니, 그 배달비가 만 오천 원부터 배달할 수 있다고 해서 이 초코 쉐이크도 같이 시켰는데요. 네, 먹을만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토스트는, 이삭 토스트는 항상 이제 햄버거 뭐, 햄버거 너무 질리면 막 좀 채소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토스트가 좀 땡기거든요. 이삭 토스트는 솔직히 맛있어서 뭐 맛은 여러분도 한번 시켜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강추드리고, 근데 그 의자는 사람들 귀엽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예전에 신한카드 그 이벤트로 받았던 의자도 그렇고 이게 한정판이긴 한데 솔직히 잘 안 끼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네, 잠시 뭐 좀 하고 오느라고 네, 좀 끊겼었는데요. 어쨌든 제가 무슨 말을 했던지 까먹었는데 어쨌든 이삭 토스트 맛있고, 그리고 이 볼펜 색깔은 제가 버-, 보니까 흰 색깔이 있고 하늘 색깔이 있고 그리고, 어, 핑크, 약간 연핑크, 연분홍 파스텔 톤이 있고 그리고 약간 보라 색깔 느낌이 나는 좀 연보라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느낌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또 있는지 색깔 못 봐가지고 저희 길돈들 사보, 사 먹으신 분들 사진 보니까 핑크도 있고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핑크빈 주황버섯일 수도 있고 핑크빈 예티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막 다 랜덤인 것 같아요. 근데 아직까지 슬라임은 본 적이 없고, 아, 핑크 색깔 갖고 싶었는데 좀 하늘색이라 좀 아쉽게 됐긴 하지만, 아, 그리고 지금 많은 그 틴케이스 세트들이 다 품절인 걸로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, 요기요에서. 근데 그 품절인 거는 어쩔 수 없는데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는 거를 제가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 저도 주변에 있는 그런 매점들이, 매장들이 다 품절이라고 떠 있더라고요. 아니, 품절이라서 아예 나와 있질 않더라고요. 레벨업 토스트만 팔고 그 이런 틴케이스 세트는 안 팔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저, 저희 집 근처에 어떤 곳은 오픈 예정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요기요에. 그래서 오픈 예정까지 한 두 시간 남았는데 시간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 그 아저씨가 너무 주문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돼서 꺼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열어줄 테니까 주문하라고 하셔가지고 전 전화로 어, 잠깐 열어주신 덕에 주문하고 요기요로 주문했고요. 그리고 바로 닫으시더라고요 또. 그래서 틴케이스 많이 남았냐고 물어보니까 아직 많이 남아있대요. 오전부터 주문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예 닫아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진짜 이거 핑크 색깔 볼펜 얻고 싶으면은 가서 좀 몇 개 더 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고 그냥 한번 사 먹어봤고, 의자 요것도 뭐 남들이 귀엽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어차피 신한카드 의자처럼 또 안 안, 안, 안 앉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의자는 좀 고민을 하고 따로 어떻게 처분을 할까 좀 고민이 되네요. 이 유효기간이 또 이번 연 말까지니까 좀 더 고민해보고 한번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댓글로 저한테 안 파시나요? 뭐 이런 건 문, 댓글로는 안 받도록 하겠고요. 어, 네, 님들도 사 먹어보세요. 짱짱 맛있습니다. 이삭토스트는 역시 사랑이죠. 꼭 이거 아니더라도 가끔 사 먹어, 사 먹으시면 진짜 맛, 맛있거든요. 햄 스페셜을 전 제일 추천드릴게요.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어쨌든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